안녕하세요. 네이버 블로그 라연의 낚시일기에서 라연이와 함께 일상을 기록 중인 써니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올려드린 신진도 원투 낚시 영상 보셨나요? 그 영상에서 간잼미 도다리, 우럭 등을 잡았는데요. 대상어인 붕장어가 없어 아쉽다는 구독자님이 계셔서 이번엔 붕장어를 대상어로 낚시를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붕장어 낚시 미끼인 꽁치를 사왔는데요. 지금부터 붕장어 낚시의 미끼인 꽁치를 염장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마트에서 이렇게 꽁치를 사왔어요. 그러 손질을 한번 해볼게요. 이 예, 다섯 마리가 들었네요. 우선, 꽁치를 미끼로 사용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현장에서 그냥 미끼를 생으로 잘라갖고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포를 떠서 염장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뼈째 이렇게 썰어서 염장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사용을 하시면서 편한 방법으로 사용을 하시는 거니까 어떤 게 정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저희는 이런 방법으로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자, 이제 꽁치 포 뜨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꽁치는 머리 있는 쪽을 잘라주세요, 먼저. 이렇게 어차피 세로로 이렇게 길게 쓸 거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해서 머리를 잘라줄게요. 이렇게 머리를 분리를 하고, 꽁치는 보시면은, 이렇게 어, 등 쪽에 이렇게 파란색이 있는 쪽, 요쪽이 지금 살도 있고, 껍질도 단단하고 그렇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배쪽 있는 쪽은, 이렇게 너무 물렁물렁해갖고, 말리면은 요쪽은 미끼로서 이렇게 효과가 별로 없어서, 저 같은 경우는 뱃살을 좀 제거를 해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포를 한장 뜨고 뒤집어서 또뜰 거예요. 근데 포를 뜰 때는 여기 보면은 가운데 뼈가 있잖아요. 요뼈 위로 칼이 지나가면 돼요. 자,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안에까지 집어넣으시고 한 번에 당기면서 한 번에 쭉쭉쭉쭉 와줘야 이게 물렁물렁하잖아요. 꽁치가 근데 살이 흐물물거려가지고 이게 눌려가지고 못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칼은 웬만하면 깊숙히 드시고 한 번에. 쫙, 이렇게 한 번에 가시는 게 좋아요. 넣으시고, 쭉 긁고, 긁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한장 뜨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자, 여기도 또뼈 사이에다가 일단 넣으시고, 이것도 한 번에 쭉. 쭉. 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여기 남아있는 것들은 어, 통발 미끼로 쓰시면 좋은데 저희는 통발을 안 하다 보니까 요거는 버릴게요 요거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살이 너무 눌리지 않게 이렇게 요런 식으로 자, 여기는 방향을 이렇게 세워서 요렇게 썰어야겠죠 자, 그래야 버리는 게 없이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꽁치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손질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손질을 해서, 여기 넓은 데다가 이렇게 담아놓고, 소금을 뿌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꽁치를 손질을 해서 소금까지 뿌려놨어요. 자, 요게 이제 소금이 녹으면서, 살이 좀 단단해질 때까지 조금만 기다릴게요 자, 지금 소금을 뿌려놓고 1시간 정도가 됐어요 요거를 이제 물기가 좀 빠질 수 있게 여기다가 널어서 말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금 꽁치를 손질을 해서 이렇게 소금을 해놓으니까 살이 단단해졌죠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아까는 이렇게 만지면은 막 살이 막 부서지고 막 그랬잖아요 눌리고 근데 지금은 이렇게 만져도 살이 좀 단단하죠 이렇게 소금을 그래서 염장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한한두 시간 정도만 조금 더 말리고 그리고 나서 꽁치 미끼 바늘에 끼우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염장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만져보면 얘가 지금 단단하죠. 이렇게. 근데 이렇게 소금이 좀덜 묻어있는 애들은 아직도 이렇게 물렁물렁해요. 자, 이렇게. 그리고 소금을 이렇게 많이 묻은 데는 만지면 이렇게 단단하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 정도로 이렇게 단단한 상태가 지금 염장이 잘된 거예요. 근데 소금을 좀 많이 뿌리시는 게 그래서 좋아요. 그리고 이거를 너무 많이 말리시는 것보다 저는 좀덜 말리시는 게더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너무 많이 말리면은 얘네가 살이 위에 있는 꽁치 살들이 갈라지거든요. 그러면은 미끼로서 쓰기가 굉장히 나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촉촉하면서 단단한 이 정도 상태가 염장이 잘된 상태예요. 그러면 이제 염정 새우대와 똑같이 이렇게 통에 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담고 소금을 조금 뿌려주시고 이렇게 꽁치 넣고 이렇게 두 통이 나옵니다. 이 상태로 냉동실에다가 넣어 놨다가, 음, 낚시 가실 때 꺼내서 가시면 자연적으로 해동이 돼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요렇게 보관은 한달 이상 보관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염장 꽁치가 준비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염장 꽁치를 바늘에 끼우고 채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꽁치가 염장이 된게 준비가 됐죠? 그러면 이제 채비 연결하는 거와 바늘 연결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지난번 새우 염장하는 법 알려드렸을 때 저희가 바늘 끼우는 걸 알려드렸잖아요. 그거랑 채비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사용하는 채비는 애령천칭 자작채비인데요. 요 채비 같은 경우는 대상 어종에 따라서 바늘만 바꿔서 쓰면 되는 채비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저희가 낚시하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간재미 낚시를 할 때는 저희가 세이코 20호를 사용했고요. 어, 오늘은 붕장어 낚시를 할 거잖아요. 그래서 세이코 16호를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내항에서 낚시를 할 거기 때문에 저희가 요번에는 바늘 목줄 나일론 5호에다가 이렇게 이코 16호를 이렇게 장어 바늘 묶기로 묶었어요. 바늘 묶는 법도 저희 채널에 다 있으니까 한번 영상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꽁치 미끼 끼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꽁치 미끼가 염장이 됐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만져보면 은 살이 지금 단단하죠. 이렇게 잘 부서지질 않고 그래서 염장을 하는 거죠. 저희가 새우 미끼 염장하는 법을 알려 드렸을 때도 구독자님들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염장을 꼭 해야 되는 건가? 근데 저희가 염장을 하는 이유는 염장을 해야만 물고기가 문다가 아니고 염장을 해야 저희가 낚시를 하기가 편하다는 거죠. 던지기가 편하고 그리고 미끼가 손실이 별로 없고 이런 편의성 때문에 염장을 하는 거지. 이게 염장을 해야 물고기가 무는 거는 아니에요. 그러면 자 바늘 끼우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자 꽁치를 이렇게 보시면 아까 저희가 염장할 때 여기 검은색 쪽이 등 쪽이었잖아요. 그리고 이쪽이 배 쪽이고 그럼 배 있는 쪽은 아무래도 살이 얇고 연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등쪽 있는 쪽부터 먼저 끼웁니다. 자 먼저 끼우고 돌려서 한번또 나오고 이렇게 해서 돌려서 한번더 끼웁니다. 이렇게 누벼 가지고 요런 식으로 자, 이렇게 요렇게 끼워서 던지면 이게 질기기 때문에 캐스팅을 했을 때 이게 터져 나가질 않는 거죠. 그리고 항상 바늘 끝은 이렇게 밖으로 나와야 됩니다. 자, 이렇게 세 번을 끼우셔도 되고 자, 이렇게 조금 작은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약간 사이즈가 이렇게 작잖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끼우고, 끼우고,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두 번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끼우셔도 됩니다. 자, 쉽죠? 자 이렇게 꽁치를 염장해서 바늘에 끼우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어요. 다음 시간에는 라이온이가 직접 낚시를 하면서 붕장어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출조기도 기대해 주시고요. 만약에 영상이 안 올라오면 <laughs> 꽝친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